자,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시월 일일 지금 이제 어, 저녁에 숲에서 라이브 방송 진행 중이고요. 어제 해외 축구랑 이제 물브 MLB 와일드카드 결정전 어, 프리뷰 영상이 안 올라갔을 거예요. 어, 저도 몰랐어요. 난 당연히 내가 올린 줄 알았어. 왜냐면 어제 야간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했거든요. 어, 진행을 했고 다 알려드렸고 분석도 되게 잘 나왔어요. 어제 추천 라인도 뭐 거의 다 맞췄고. 어, 근데 제가 녹화까지는 했는데 업로드를 안 했더라고. 제가 원래 그냥 영상 이제 그 프리뷰 마치자마자 녹화 딱 끝나는 거 누르자마자 바로 올리거든요, 원래. 근데 어제는 뭔가 제가 올렸는데 이게 오류가 있었던 건지 제가 까먹고 안 올린 건지 기억이 안 납니다. 어쨌든 어제 영상 안 올라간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고요. 따로 공지도 못 드렸어. 난 당연히 올라간 줄 알았거든요. 어, 그래서 어제 프리뷰 <laughs> 해드렸는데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 어제 진짜 잘 봤거든요. 그래서 해외 축구도 올킬 했고요. 어, 보시면은 어제 이렇게 봤습니다. 어, 클럽 브뤼헤도 제가 프렌, 어, 일 프렌도 보고 이 프렌도 본다 그랬는데 저는 주력으로 이 프렌을 들고 가서, 어, 그래서 그냥 어, 그 세모 처리했고, 어, 제가 아탈란타가 이겨도 좀 꾸역승일 것 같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제 주력도 이런 식으로 좀 짜봤고 어제 뭐 거의 다 맞췄죠. 어, 레알도 뭐 마헨, 인테르, 벤피카도 이 점 영 프렌 좋아 보인다 그랬고, 이것도 솔직히 비길 것 같은데 그 자책골 나와가지고 첼시가 겨우 이겼어. 겨우 이겼고 꼬마 이기면서 오버 봤고요. 그리고 보데글림 무승부 봤습니다. 이것도 어제 제가 그 멘트 칠 때, 어, 무승부 보지만 언더, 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 이유가 이 대 이 이런 스코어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어, 그래서 언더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 보데 프렌이 좋아 보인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르세유 뭐 다 잘 봤죠. 다 잘 봤고, 어, 그리고 이 <coughs> 엠엘비도, 엠엘비도 어제 와일드카드 결정전 잘 봤어요. 어제 엠엘비도 이제 메인이랑 서브 조합 드렸거든요. 이제 데이터표 따로따로 나갔으니까. 어, 메인이 좀 확실하게 좋아 보-, 좋아 보였습니다. 대신 배당이 좀 짜다 보니까 비율 칠 대 삼 정도 정해드렸고, 서브 다저스 언더 빼고는, 어, 딱 추천 라인에서 이거 하나 빼고 다 맞춰갖고, 어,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웠지만, 어, 그래도 메인 조합 좀 몰빵한 느낌으로 잘 챙겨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간, 어, 뭐 어제 분석 상당히 좋았고, 이번 주 챔스 구간이 저는 되게 좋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도, 어, 내일 경기 새벽 경기들이죠. 이제 시월 이일자 경기들도 좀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꼭 유튜브 업로드 해 드릴 거고, 어, 프리뷰, 어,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한번 잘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위니옹 대 유-, 뉴캐슬 경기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위니옹, 어, 챔스 첫 경기에서 피에스브이 원정 가서 삼 대 일로 잡아냈죠. 어, 대박이었습니다. 솔직히 피에스브이가 어쨌든 뭐 챔스 짬밥도 있고, 그리고 어, 리그 내에서도 뭐 홈 내에서도 홈에서 경기력도 워낙 좋고 하다 보니까 이날도 위니옹 당연히 역배를 받았는데 삼 대 일, 어, 좀 대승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위니옹이 올 시즌 이제 벨기에 리그 내에서도 좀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공격도 뭐 잘 풀리는데 수비도 되게 괜찮고 공수 밸런스가 되게 잘 짜여져 있거든요. 그리고 얘네는 원래도, 어, 홈에서 경기력이 훨씬 좋은 팀입니다. 그래서 저는 뉴캐슬이 지금 리그 내에서도 아직까지 폼이 안 올라오고 있잖아요. 어, 얘네 뭐 이제 이삭도 나갔고 막 지금 리그도 직전 경기 아스날한테 졌고, 그 컵 대회 브렌트포드 상대로 이긴 거 말고는 최근에 챔스도 바르샤한테도, 바르샤한테 져, 보-, 이제 리그 본머스 원정 가서도 비겨. 예, 이번 시즌 너무 안 좋거든요. 울버햄튼 올 시즌 정말, 어, 약체라고 볼 수 있는 강등 위기에 처해 있는 울버햄튼 상대로 홈에서, 그것도 홈에서 일 대 영 꾸역승 말고는, 어, 올 시즌 이제 컵대회 제외하면 아직까지 승리가 없어요. 그 정도로, 어, <laughs> 뉴캐슬 이제 팀적으로 폼이 너무 안 올라와 있다. 그런 와중에 이런 원정 경기, 그것도 챔스에서, 어, 정배당 과연 메리트가 있을까? 어, 저, 제가 어제 이런 식의 코멘트를 좀 많이 드렸거든요. 정배 메리트가 있냐. 어제 리버풀도 제가, 어, 정배 메리트가 전혀 없어 보인다 그랬고, 비슷한 느낌입니다. <laughs> 어쨌든 뉴캐슬도 최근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하고, 위니옹은 최근에 날라다니면서 더군다나 홈이잖아요. 홈이다 보니까 전 이게 막말로 뉴캐슬 홈이었어도 뉴캐슬 정배는 안 봤을 것 같아요. 어, 지금 구간에서는. 그 정도로 저는 뉴캐슬 지금 경기력에 의구심이 좀 많기 때문에 저는 이거 위니옹 프렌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어, 위니옹 역배까지도 잘하면 가능한 경기라고 보긴 하는데 왠지 비길 것 같아요. 어, 비길 것 같아서 무승부, 어, 프렌 그리고 언더 보겠습니다. 왜냐면 뉴캐슬이 최근에 결과를 못 내서 그렇지 아스날전도 나름, 어, 젖잘싸 느낌이 있었고, 이때도 뭐 추가 시간을 먹혔잖아요. 어, 그리고 바르샤 상대로도 홈에서, 어, 좀 잘 싸웠었고 챔스. 근데 그 두 경기 어쨌든 다 홈 경기였다. 그래서 원정에서도 그냥 좀 그렇게 큰 기대는 안 돼서 전 그냥 무승부의 프렘 보겠습니다. 그리고 카라바흐 대 코펜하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카라바흐도 직전 벤피카 원정 이때 배당이 여러분 십이 배당이었어요. 십이 점 오 배당이었습니다. 벤피카 정배당이 일 점 일 배당이었고, 이날 <coughs> 이제 뭐 운도 따르기도 했지만 벤피카가 이제 제가 어제 벤피카 이 점 영 프렌도 들고 갔지만 들고 간 이유가 무리뉴가 와서 들고 간 거거든요. 어, 시즌 초에는 최악이었어요. 최악. 저 경기 때문에 감독 교체도 있던 거고 사실. 어, 그래서 그때는 수비가 뭐 워낙 개판인 부분도 있었어서 벤피카가 그래서 좀 먹힌 것도 있지만, 어, 그래도 저는 뭐, 어, 카라바오도 홈 내에서는, 홈에서만큼은 나름 괜찮다고 봐서. 근데, 어, 지금 코펜하겐도 이제 덴마크 리그 치르면서 얘네도 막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지는 않거든요. 홈에서 챔스도 첫 경기 레버쿠젠이랑 이 대 이로 비겼지만 최근에 보면은 거의 매 경기 실점이 있어요. 음, 지금 뭐 구월 달부터 모든 경기 실점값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카라바흐가 절대 쉽게 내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배가 막 그렇게 좋아 보인다기보다는 좀 서로 치고받고 할 것 같거든요. 왜냐면 두 팀 다 이 챔스 내에서는 약팀에 속하잖아요. 서로 해볼 만한 팀들한테는 무조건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어, 왜냐면 막 다른 팀들은 오늘, 어, 예를 들어 뭐, 뭐 비아레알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올림피아코스 같은 이제 아스날 원정 이런 경기들은 올림피아코스가 좀 보수적으로 소극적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승점 일 점이라도 벌어 가려고. 근데 얘네는, 어, 아무래도 서로 만만하게 볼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든 승점 삼 점을, 어, 여기서 따야 된다고 생각을 할 거고. 그래서 저는, 어, 상당히 공격적으로 좀 템포 빠른 경기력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오버를 먼저 보고 싶고, 그리고 카라바오도 홈에서 저는 무시 못한다고 봐서 카라바오 프렌 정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아스날 대 올림피아코스 보겠습니다. 일단 아스날은 직전 경기,
오메트마이 천삼백육십구 개 감사합니다.
어, 직전 경기 이제 뉴캐슬 상대로도 극장골 넣어줬고, 어, 이제 리버풀이 잠깐 휘청일 때, 어, 잘 치고 나갔죠. 어, 잘 치고 나가가지고 지금 뭐 좋은 경기력은 유지하고 있어요. 이제 우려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일정이 빡빡하다 보니까 이제 이 체력적인 부분, 어, 그런 부분이 좀 우려가 되지만, 그래도 아스날이 올 시즌 제가 계속해서 시즌 초부터 말씀드렸던 게 전 아스날 되게 기대된다 그랬고, 이번 시즌 아스날 우승까지도, 어, 한번 보고 싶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자주 드렸거든요. 그 이유가 아스날이 지난 한 이, 두 시즌간 잘했어요. 어, 이 위도 했고 우승 직전까지 갔다가 막판에 이제 미끄러지고 그런 적이 있는, 있는데 최근 두 시즌간 그 이유가 뎁스가 너무 얇기도 했고, 그리고 그 아르테타의 그 고집, 로테를 너무 안 돌려요. 쓰는 애들만 되게 고집하거든요. 근데 그만큼 depth가 또 얇기도 했어요. 근데 올 시즌 보강을 되게 잘했죠. 어, 그래서 depth가 되게 두꺼워졌거든요. 아직까지도 뭐 이제 부상자가 있지만 부상자들이 돌아오면은 더더욱 두꺼워질 거고, 뭐 에제도 데리고 왔고 요케레스도 데리고 왔고 뭐 하다 보니까 특히 수비맨디도 뭐 너무 잘해주고, 그래서 저는 아스날이 전력 보강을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런 챔스 어, 일정이 빡빡한 상황에서 좀 더 빛을 발할 거라고 어, 좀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어쨌든 원정 경기가 아니고 홈 경기라는 점과 또 올림피아코스가 얘네도 홈에서 되게 경기력 좋거든요. 유로파에서도 홈에서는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줬고 실점값이 거의 없는 팀이었어요. 근데 와, 파포스 상대로 영 대 영. 제가 이때 올림피아코스 가져갔습니다. 어, 일반승 가져갔는데 와, 이때 너무 졸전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뭐 리그 내에서도, 그리스 리그 내에서도 어, 뭐 무패는 유지하고 있지만 그렇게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거는 또 아니고, 직전 경기도 이 실점이나 했고, 그래서 이 경기는 올림피아코스 원정 경기력에 대해서는 어, 그렇게 큰 기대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는 아스날이 그래도 잡을 것 같습니다. 잡을 것 같아서 아스날 승에 마헨승 그리고 삼 점 오 언더 볼게요. 그리고 레버쿠젠 대 피에스브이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레버쿠젠 텐하흐가 감독 맡다가 세 경기만 아닌가? 어, 잘려버렸죠. 어, 잘리고 나서 오히려 어, 뭐 무패 유지 중입니다. 괜찮아요. 근데 뭐 그렇다고 이제 작년 이제 알론소 있을 때 경기력은 절대 안 나오죠. 그리고 레버, 레버쿠젠이 지금 문제가 거의 모든 경기 실점이 있어요. 계속해서. 그러니까 수비가 확실히 좀 불안하고 어찌어찌 꾸, 골은 꾸역꾸역 넣고 있는데, 오늘도 저는 이거 레버쿠젠이 정배당 크게 메리트 있을까 싶거든요. 어쨌든 피에스브이도 올 시즌 좀 불안한 모습들이 계속 나와요. 얘네도 실점값이 거의 매경기 꾸준히 있고, 직전 이제 엑셀시오르 원정 가서도 이 대 일로 이기긴 했지만 이때도 수비가 되게 불안한 모습 나오면서 수비에서 실수 때문에 실점이 또 있었고, 공격도 좀 꾸역꾸역 넣긴 했지만 그 작년, 한창 작년, 재작년 피에스브이 모습이 안 나오거든요. 아인트호벤의 모습이. 그래서 얘네도 시즌 초 지금 경기력 자체는 그렇게 좋진 못하다. 근데 이 둘의 공통점은 어쨌든 저는 수비 불안을 좀 꼽고 싶습니다. 두 팀 다, 어, 수비가 굉장히 좀 불안한 모습들이 나와서 얘네도 좀 저는, 어, 서로 양 팀 다 좀 득점이 나올 확률도 높다고 보고, 어, 좀 치고받고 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 근데 이거를 레버쿠젠 정배를 보기에는 큰 메리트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다. 전 차라리 피에스브이 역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아인트호벤은 챔스 경험도 좀 많은 팀이고, 얘네가 유럽 대항전에서 뭐 원정 경기력이 사실 그렇게 좋은 팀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역배가 막 엄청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닌데 뭐 레버쿠젠 정배가 너무 별로라. 또 두 팀의 흐름상 무승부는 안 나올 것 같아. 그러면 둘 중 하나를 봐야 되면은 피에스브이를 보고 싶어요.
어, 피에스브이 승, 프렌 승 오버 보겠습니다. 그리고 비야레알 대 유벤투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비야레알 어, 지금 리그 내에서는 굉장히 잘 나가고 있거든요. 라리가도 뭐 지금 삼 연승 어, 기록 중이고, 어, 다만 챔스에서는 이제 토트넘 원정 가서 아쉽게 졌죠. 어, 최근 경기력 자체는 괜찮은데 글쎄요, 이제 챔스권, 챔스 레벨 이 강팀들 상대로는 조금은 어, 힘든 감이 좀 없지 않아 있고, 다만 오늘 뭐 홈 경기라는 거는 어쨌든 좀 음, 긍정적인 부분이고, 왜냐면 얘네가 최근 홈 경기가 홈에서 팔 연승이거든요. 팔 연승. 지난 시즌 막판부터 이어지는 기록이에요. 올 시즌은 뭐 홈에서 치른 경기 다 이겼고, 어, 그래, 그 정도로 홈에서 경기력이 워낙에 좋습니다. 워낙에 좋다 보니까 오늘, 어, 유벤투스한테 뭐 쉽게 내주지는 않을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정배를 받은 게 조금은 이해가 되는 부분. 어, 근데 유벤투스가 원정에서 이거 역배를 받은 것도 사실 프렌 메리트가 되게 있다고 보거든요. 유벤투스가 시즌 초 경기력이 되게 좋았는데 최근 들어서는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 제가 얘네 경기를 좀 챙겨보는데, 어, 일단 수비에서 좀 실수가 많고 수비가 좀 불안하거든요. 작년 유벤투스는 공격이 좀 답답하더라도 수비는 되게 확실해서 실점값이 되게 적, 적었고 언더가 엄청 많이 뜨는 팀이었는데 올 시즌은 어, 좀 실점값이 최근만 봐도 엄청 어, 꾸준히 있죠. 아탈란타전도 뭐 일 대 일, 엘라스한테도 일 대 일, 뭐 도르트문트랑 일 차전 그 챔스 첫 경기에서는 뭐 사 대 사까지 나왔고, 그리고 어, 인테르한테도 뭐 삼 실점, 뭐 계속해서 실점이 좀 있어요. 이런 수비에서의 불안감도 어, 조금은 있고, 어, 다만 공격진들이 시즌 초부터 되게 좋았는데, 어, 최근에 이 미드필더 라인을 보면은 패스미스가 너무 많거든요. 어, 쓸데없는 패스미스, 좀 이 볼 전개 과정에서 약간 매끄럽지 못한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런 부분이 좀 답답한데, 그래도, 어, 어쨌든 뭐 결장자는 거의 없고, 이 빠따 좋은 애들이 또 많아요. 그래서 중거리 슛 이런 것도 무시 못하고, 그래서 유벤투스도 최근에 좀 답답한 정도지 엉망은 아니거든요, 경기력이. 그래서 뭔가 이 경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비길 것 같습니다. 어, 비길 것 같고 무승부 보고요. 유벤투스 프렌에 이 점 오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 대 이제 스포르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폴리도 이제 <coughs> 어, 리그 직전 경기 밀란 원정에서 졌죠. 그게 있어요. 이제 나폴리가 지난 시즌 우승했잖아요.
우승했는데 이제, 어, 유럽 대항전을 또 이제 작년에 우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유럽 대항전을 병행하지 않아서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어, 어쨌든 콘테의 첫 시즌, 유럽 대항전이 안 껴있는 리그에만 집중하는 콘테의 이 첫 시즌은 무섭습니다. 어, 우승을, 어, 그 전에도 해봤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어, 딱 보여줬는데 올 시즌은 유럽 대항전 병행하다 보면은 저는 우승은 개인적으로 힘들지 않을까, 어, 그런 싶은 감도 있고, 그래도 여전히 홈에서의 경기력은 무시 못합니다. 올 시즌도 뭐 홈에서 치른 경기 다 이기고 있고, 지난 몇 년간 유럽 대항전에서도 홈에서 승률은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첫 경기, 음, 맨시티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졌지만 이거는 일찍이부터 사실 퇴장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사실 덕배 이제 친정팀, 어, 와서 뛰고 약간 이런 그림을 원했는데 덕배가 일찍이 또 교체가 돼서 나갔죠. 어쩔 수 없이 이제 퇴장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지. 어, 그래도 저는 홈에서는 오늘 홈에서 챔스 첫 경기는 좀 잡, 어, 나름 기대는 돼요. 근데 문제는 이 스포르팅의 경기력이 올 시즌 상당히 괜찮다는 부분입니다. 얘네도 이제 뭐 요케레스도 나갔고 뭐 감독도 바뀌고 했지만 지금 리그 내에서 상당히, 어, 상당히 좋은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 포르투한테 한번 진 거 말고는 나머지 다 잡고 있거든요. 다 잡고 있고 수비에서의 실점도, 어, 상당히 적고 득점은 또 잘 나오고, 어, 그래서 스포르팅 경기력 무시 못한다. 얘네 원정 경기력도 지금 상당히 괜찮아요. 원정에서 진 지 꽤 오래됐습니다. 어, 지난 시즌부터 한 이월 달, 일월 막판에 이제 챔스에서 라이프치히한테 진 거 말고는 원정에서 지금 리그 챔스 포함해서 무패 유지 중이거든요. 그 정도로 스포르팅도 지금 경기력이 한창 올라와 있어서 이거는 나폴리도 쉽지는 않아 보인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길 수도 있다고 보는데 스포르팅 역배까지는 좀 힘들어 보이고, 어, 승패는 좀 어려워요. 어, 근데 저는 이거 나폴리가 이기더라도 좀 일 점 차 꾸역승, 어, 그리고 스포르팅 이 점 영 프레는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고 봅니다. 어제 제가 첼시 벤피카 보는 그거랑 조금 비슷한 느낌? 음, 아탈란타랑 클럽 브뤼헤 보는 거 비슷한 느낌? 어, 그래서 저는 스포르팅 이 점 영 프렌 정도만 보고, 그리고 이 점 오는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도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모나코 대 맨시티 한번 봅시다. 어, 모나코도 지금 리그 내에서도 그렇고 지금 뭐 퐁당퐁당 경기력. 음. 그리고 클럽 브뤼헤 원정 가서 챔스 첫 경기 사 대 일로 어, 완전 그냥 제대로 깨졌고, 모나코도 지금 문제가 수비예요. 수비. 어, 얘네도 지금 실점값이 너무 많고, 뭐 홈 경기에서는 어 지금 리그 삼 연승 기록하면서 세 골, 세 골, 다섯 골 상당히 좋은 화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실점도 세 경기 동안 오 실점이다. 이거 문제 많죠. 그래서 오늘 저는 맨시티랑도 좀 화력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모나코는 홈에서 강팀들 상대로도 좀 그렇게 내려앉고 그런 성향이 아니에요. 좀 맞받아칠 확률이 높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맨시티는 저는 최근에 경기력이 좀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합니다. 올 시즌 누가 잘하냐? 도쿠가, 야, 도쿠가 너무 잘합니다. 어, 도쿠가 맨시티 경기 보면은 미쳤어요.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좀 양학용 느낌이 강했거든요. 어, 근데 올 시즌은 지난 시즌보다도 더 step up한 것 같아서 도쿠가 살아나니까 덩달아 홀란드한테도 기회도 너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지금 시너지가 좀 제대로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맨시티 지금 경기를 많이 올라온 시점에서 맨시티도 사실 어, 뮌헨 마냥 어, 예선에서 사실 원정에서도 경기력이 되게 좋은 팀 중 하나거든요. 한창 잘할 때. 어, 그래서 저는 지금 경기력 쫙 올라온 상태라면 지금 수비 불안한 모나코 상대로는 어, 충분히 잡을 수 있다고 봅니다. 원정이어도. 어, 그리고 저는 이거 오버 접근도 삼 점 오 <coughs> 오버 접근도 괜찮아 보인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맨시티 승, 마인승 오버 볼게요. 한 삼 대 일? 삼 대 일 스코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도르트문트 대 빌바오 봅시다. 어, 도르트문트 최근에 경기력 뭐 상당히 괜찮죠. 얘네 상당히 괜찮고, 음, 지금 리그 내에서도 잘 나가고, 어, 의외인 게 올 시즌 원정 경기력이 되게 좋아졌어요. 지난 시즌에는 원정 경기력이 정말 개판이었거든요. 근데 올 시즌은 지금, 어, 원정에서 다 이기고 있죠. 음, 아, 다 이기는 게 아니라 무패 유지하고 있죠. 어, 지난 시즌 원정, 그 초반 원정 경기력 생각하면은 이 정도면 훌륭한 거거든요. 뭐 홈에서는 워낙에 좋고, 홈에서는 뭐 무실점으로 다 잡아주고 있고. 그래서 저는 도르트문트가 최근에 원정에서도 수비에서 이제 실점값이 거의 없는 걸 보고, 어, 지난 시즌보다는 확실히, 어, 시즌 초반이지만 시작이 좋다. 경기력도 너무 좋다. 어, 이제 측면에서 풀어나오는 경기력 자체가 너무 괜찮더라고요. 음. 그리고 빌바오는 제가 최근에 팔로우를 많이 했죠. 제가 최근에 빌바오 무조건 반대, 아니면 반대팀 프렌, 어, 반대팀이 정배를 받으면 정배, 역배를 받으면 프렌, 그리고 언더 활용 엄청나게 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싹 다 언더에다가, 어, 프렌 역배 다 뜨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다섯 경기 일 무 사 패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홈발이 있는 팀인데 지금 니코 윌리엄스 빠진 게 너무 커요. 어, 제가 얘 빠졌을 때부터 활용을 좀 많이 한 건데 일부러 얘가 빠지면 공격 전개 자체가 너무 답답합니다. 근데 니코 윌리엄스가 오늘도 제가 봤을 때 못 나올 것 같거든요. 얘가 그 구월 중순인가 그때 내전근 부상을 당해가지고 한 한 달은 넘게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됐어서 오늘도 좀 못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원정 빌바오는 애초에 기대가 안 되는데 니코 윌리엄스가 없는 어, 최근 일 무 사 패의 경기력을 가진 빌바오가 도르트문트 원정? 이거 쉽지 않다고 봅니다. 저는 이 경기 음, 돌문승에 만승 그리고 이 점 오 오버 볼게요. 그리고 바르샤 대 피에스지 오늘 제일 빅매치죠. 이 경기는 근데 바르샤 보고 싶은 게 홈빨도 홈빨인데 피에스지가 너무 많이 빠져요. 거의 주전 라인업에 반토막이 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뭐 바르콜라, 뎀벨레, 어, 네베스, 어, 뭐 등등등 다 빠져가지고 바르샤는 뭐 하피냐 정도? 음, 하피냐 정도 뭐 그 장기 부상자 제외하면은 어, 야말도 직전경기 이제 복귀를 했고, 그리고 레반도프스키도 뭐 최근에 꾸준히 골 넣고 있고, 그래서 이 경기는 풀 대 풀로 좀 보고 싶었는데 피에스지가 지금 스쿼드가 좀 정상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는 바르샤 봅시다. 어, 바르샤 승, 햄무 그리고 삼 점 오 오버 볼게요. 음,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축구 여기까지 보고요. 어, 마음에 맞는 거 한번 잘 골라가 보시길 바랄게요. 오, 이번 주 챔스는 좀 쉬운 편인 것 같아서 어제처럼만 좀, 어, 비슷한 방식으로 저는 접근하거든요. 그래서 어제처럼만 좀 나와준다면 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기까지 보고 MLB 프리뷰 영상도 바로 올라갈 겁니다.